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 모든 속장님들 또 속회 지도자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시길 바라고, 올해도 속회로 모일 때마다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에는 공과 감리교 속회 공과를 쓰게 됐는데요. 일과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본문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마태복음 일 장은 마태복음의 제일 첫 부분인데 뭐가 나오는가 하면 계보, 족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낳고, 낳고, 낳고입니다. 우리가 성경 읽기를 결단하고 이 마태복음 읽을 때 제일 먼저 부딪히는 장애물이 이 낳고, 낳고 이 말입니다. 이것을 읽을 때마다 우리 마음에 도대체 이 성경에 왜 이 족보를 적어 놓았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어느 한 것도 의미 없는 부분이 한 것도 없습니다. 오늘 이 계보도 잘 보면 거기에 하나님의 메시지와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 영적 교훈과 은혜가 무엇인가? 여러분, 이 계보는 누구의 계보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냥 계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그러니까 단지 이 계보는 혈통을 적어놓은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기 위한 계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의 계보를 소개하면서 그 앞에 어떤 수식어가 붙는가 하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왜 이 저자 마태는 예수님을 굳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을까요? 사실 예수님의 조상이 한둘이 아니죠. 그런데도 유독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 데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 분이다. 어떤 약속입니까? 바로 많은 약속이 있겠지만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이루신 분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보면 메시아에 대한 약속, 특히 아브라함에게, 다윗에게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셨는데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 절에 대표적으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에 이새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이새의 뿌리, 바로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메시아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에서 여러분 천사가 어, 나타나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단적으로 어, 말한 게 있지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바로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고, 따라서 오늘 이 예수님의 계보는요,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계보, 즉 구원을 위한 계보라는 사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이자 이 계보는 구원을 위한 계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계보에 있어서 이 구원의 계보가 누구를 통해 이어졌는가? 오늘 그것이 교재에 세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계보가 시작됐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무엇과 같은가 하면 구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와 똑같습니다. 그 역사와 계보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의 계보를 모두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먼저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 두 번째는 다윗부터 바벨론의 포로가 될 때까지 십사 대, 그리고 바벨론에 잡혀간 때로부터 오늘 예수님까지 십사 대가 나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시기를 이 왕국의 측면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는 바로 왕국의 성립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왕국이 세워지기까지, 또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 전까지의 그 십사 대는 바로 왕국의 존재, 왕국이 언제까지 존재했느냐? 다윗으로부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 왕국이 존재했다.
또 바벨론, 바벨론으로부터 예수님 전까지는 왕국의 멸망입니다. 남유다 멸망 이후에 왕국이 사라졌죠. 이제 남은 게 뭘까요? 이제는 그 왕국의 재건입니다. 완성입니다. 여러분, 이 왕국은 어떤 왕국입니까? 이 왕국은 세상의 왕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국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오신 분이 누구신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의 오심을 통해서 그 왕국이 성립했다가 존재했다가 멸망했다가 이제는 새로운 왕국이 세워지고 완성되는데 그 일을 누가 하셨느냐? 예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오늘 예수님의 계보가 가장 먼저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세워졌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공과에 보면 이 구원의 계보에 이방인들도 참여시키셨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계보를 보면 특이한 점이 여인들도 있고 특별히 이방인들이 계보에 포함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방인들이 누군가? 오 절에 보면 라합, 라합은 여리고의 기생이었죠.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냈을 때 이 라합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훗날 그 가족이 다 구원을 받게 됩니다. 또 오 절 중간에 보면 룻이 나오는데 룻은 모압 여인입니다. 모압 이방 여인이죠. 남편을 여인 후에 고향을 떠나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유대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는데 그녀는 믿음을 가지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그런 신앙의 열정을 가진 여인이었죠. 또 육 절에 보면 나오는 여인이 우리아의 아내 바로 밧세바가 나옵니다. 밧세바는 다윗의 신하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로서 나중에 다윗의 아내가 되고 솔로몬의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들은 다 이방인들로서 그들이 이방인이었지만 그들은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계보에 당당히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우리도 이방인인데 우리도 이 구원의 계보에 들어갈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속도원들과 나눔을 가지실 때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구원의 계보에 들어오게 하시기 위해서 요구하신 게 무엇인가? 오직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사실, 그 믿음 하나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이것에 대해서 나는 얼마나 감격하고 있는가. 오직 믿음 하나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도 이 구원의 계보에 들어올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내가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구원의 계보는 한국 교회에 이어졌고 오늘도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꼭 공과에 나와 있죠. 한국 교회에도 이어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믿음의 계보를 이스라엘 이방인들에게만 멈춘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이 믿음의 계보를 이어지게 하셨는데 이미 천팔백 년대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나라에 보내셔서 그 믿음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교재에 보면 먼저는 천팔백삼십이 년에 귀츨라프 선교사가 저 서해안 고대도에 와서 한 달간 머물면서 주기도문을 번역해서 가르쳤다. 또 천팔백육십육 년에는 영국 선교사 토마스가 저 대동강에 들어와서 성경을 전해주고 거기에서 순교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스코틀랜드 로스라는 선교사는 저 만주에서 백씨라는 성을 가진 사람에게 한문 성경책을 전해주었는데 그 아들 백홍준이 그 성경을 읽은 다음에 한국 개신교의 첫 세례인이 되었다는 거죠. 그 이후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우리가 잘 아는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들어와서 본격적인 선교 활동, 전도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정말 수많은 선교사들, 정말 귀한 분들인데 이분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다 한 알의 밀이 되어서 희생함으로 수많은 선교와 전도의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세계 유례없는 교회의 부흥을 이룬 것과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수많은 학교들, 또 병원들, 이 근대적인 시설들이 세워진 것이 바로 그 선교사들의 뿌린 복음의 열매였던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구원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저 이스라엘에서 이방으로, 이방에서 우리나라로, 우리 많은 선교사들이 그 믿음의 계보를 이어서 오늘 우리까지 이르게 되었는데, 이제 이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이 믿음의 계보가 끊임없이 계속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교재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 속도원들과 나눔을 가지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 그리고 믿음의 많은 선교사들을 통해서 내려온 이 구원의 계보가 오늘 나를 통해서 계속 이어지기 위해서 내 삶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믿음의 계보가 이어지기 위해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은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할 때에 이 믿음의 계보가 나를 통해서 계속 이어질 것인가? 함께 우리 속도원들과 나누면서 함께 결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첫 속회, 여러분의 속회가 은혜 충만한 속회가 되기를 원하고, 또 일 년 동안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가운데 속회 안에서 전도와 부흥과 기도응답의 놀라운 역사들이 충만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오늘 구원을 위해서 오늘 이 땅에 이스라엘과 또 많은 믿음의 사람들 세우셔서 오늘 그 계보를 이어오게 하셨고, 그 결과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구원의 계보, 이 믿음의 계보가 우리를 통해서 계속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 구원하신 하나님, 오늘 믿음으로 우리가 응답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역사에 우리가 참여하게 됨을 감사 감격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계보를 아버지 하나님 끊임없이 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들을 축복하셔서 올 한해 모일 때마다 큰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속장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그 삶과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